안녕하세요, smartgtec입니다. 오늘은 쾌적한 집짓기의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지금의 집짓기와는 전혀 다릅니다. 과학기술의 차이와 건축자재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시절 사용되는 자재는 주로 목재, 흙, 돌 등이며 많이 가공되지 않고 약간의 가공만 있기 때문에 건축 기술에서 요구되는 성능이 부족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단열, 기밀 등의 기술이 부족하여 옛날의 집은 쾌적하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십일 세기에는 재료도 복합화되고 고기능의 건축 기술들이 발달되면서 건축물의 요구 성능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삶의 수준이 높아지면서 삶의 질 향상에 대한 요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맞는 집을 지어야겠죠. 선진국에서는 오래전부터 고기능의 건축 기술이 발달되어서 삶의 질이 높아지는 집이 건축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삼만불 시대에 맞게 쾌적한 집을 지어서 우리 가족들의 쾌적한 삶의 질을 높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건축에 종사하는 기술자들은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건축주의 쾌적한 집을 지어주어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에는 쾌적한 집 짓기에 필요한 조건 다섯 가지 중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